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핑보드의 볼륨이 서핑을 하는데 중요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볼륨이 높은 보드들은 부피가 크겠죠? 패들이 좀 더 쉽고요. 적은 힘으로 파도를 잡아 탈 수 있고 작은 파도도 쉽게 잡아 탈 수 있습니다. 볼륨이 높은 보드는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볼륨이 높은 보드는 서핑을 하면서 특히 숏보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죠. 기술들이. 예, 그런 기술들을 사용할 때 회전하는 동작이나 이런 데서 조금 둔하겠죠. 그리고 볼륨이 낮은 보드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볼륨이 높은 보드에 비해서 부피가 작겠죠. 볼륨이 낮은 보드는. 그렇기 때문에 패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물에 많이 가라앉아요. 파도를 탈 때 볼륨이 높은 보드에 비해서 파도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볼륨이 낮은 보드는 파도가 클 때 네, 많이 사용을 하고요. 볼륨이 낮은 보드는 여러 가지 기술을 사용하는데 회전하는 동작이라든지 뭐 top을 치는 동작이라든지 네, 여러 가지 동작을 할 때 굉장히 민첩하고 기동성이 좋아서 볼륨이 높은 보드보다는 조금 더 쉽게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한테 맞는 볼륨의 서핑 보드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예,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공부한 이 사이트에서는 세 가지 조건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이 서핑하는 서핑 수준입니다. 두 번째는 몸무게입니다. 이 몸무게가 서핑을 할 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서핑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내가 타는 서핑 파도의 조건, 항상 내가 가는 바다의 파도가 크지 않다, 작다 그러면 볼륨이 좀 높은 보드를 사용하셔서 작은 파도도 조금 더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볼륨이 높은 보드를 고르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 내가 항상 서핑을 하러 가는 바다에 파도 컨디션이 좋고 항상 파도가 크다 그러면은 조금 더 볼륨이 낮은 보드를 선택하셔도 좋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조건을 고려해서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의 볼륨을 구하시면 되고 그러한 서핑보드를 찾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조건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네. 하고 제가 찾다가 외국 사이트 중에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 스펙을 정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키, 몸무게, 그리고 서핑을 얼마나 했는지 경력 하고 뭐 여러 가지 다른 검색, 다른 거를 이제 기입을 하는 게 있는데 나이 뭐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 스펙이 이러하다, 이러한 걸 추천해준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제가 맨 마지막에 네, 이 사이트를 제가 하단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서핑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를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사이트 들어가셔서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 스펙을 한번 추천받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서핑보드의 볼륨, 어떤 역할을 하고 무엇이며 나한테 맞는 서핑보드 볼륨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런 비슷한 서핑 관련된 컨텐츠 영상을 많이 찍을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서핑을 하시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공부할 수 있는 건 공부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고 또 제가 이렇게 물론 외국 사이트를 통해서 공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분명히 조금 잘못된 부분이나 조금 더 추가됐으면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로 어떠한 부분이 좀 잘못됐다, 아니면 어떠한 부분이 좀 추가 설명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이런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과 일반인 분들 보드 카페에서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카페 바인 채널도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제 진짜 마무리할게요. 네.